안녕하세요. 지금은 유월 일일 토요일 새벽 두 시 십칠 분 정도 됐습니다. 십육 분이네요. 하, 제가 너무 영상을 안 올렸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바빴어요. 음, 너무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하, 또 할 일이 있어가지고 못 올렸어요. 저도 너무 속상했고, 저는 유튜브 동영상 촬영하고 편집해서 올리고 또 사람들이 많이 봐주는 거 보고 이게 너무 재밌거든요. 제 마음이랑 다르게 사정이 그랬다는 거 이해해주세요. 저는 다이어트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, 음, 최저 몸무게 육십삼 점 구 킬로그램가 그저껜가 나왔어요. 네, 그리고 오늘은 또 한 사백 그램인가 또 쪘고 그랬는데 계속 저는 열심히 하고 있고 또 건강하게 하고 있고 절제도 잘하고 운동도 이렇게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한 번도 어기지 않고 계속 지속하고 있고요. 저 어때요? 보기? 좀, 좀 빠진 것 같은가요? 물론 아직 갈 길이 아주 멀어요. 그렇지만 계속 아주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답니다. 어느 때는 이렇게 오르기도 해요. 근데 다시 또 유지가 됐다가 올랐다가 빠졌다가 빠졌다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. 그럼 저는 오늘 운동 총 다섯 바퀴 중에 세 바퀴 했나? 제가 맨날 까먹어가지고 적으면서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세 바퀴인가 네 바퀴 했어요. 보고서 마무리하고 저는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응원해주세요. 다이어트 화이팅! 화이팅!